날이 점점 더 추워지고 있어 양모 펠트 만들기 키트를 사봤습니다. 지퍼백 안에는 양모와 눈알과 열쇠고리를 만들 수 있는 부자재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스펀지와 네 개의 바늘이 들어있는데 다르게 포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바늘은 두 가지 크기가 있고 자세히 보면 홈들이 파여져 있습니다. 양모 펠트에 대한 기본적인 설명서는 동일하게 들어있고 선택한 모양에 맞는 설명서도 들어있었어요. 음, 영어, 오케이. 큐알코드가 있길래 들어가 봤는데 음, 일본어, 아리가또. 자, 이제 머리를 먼저 만들어 줄 겁니다. 절반 정도 뜯어 돌돌돌 말아서 아래에 스펀지를 대고 큰 바늘로 쿡쿡 찔러줍니다. 어? 아, 힘 조절 실패. 왜 바늘이 네 개나 들어있는지 깨달았습니다. 계속 찌르면서도 저게 과연 단단해질까 했는데 됩니다. 돼요. 어느 정도 모양이 잡힌 뒤에는 작은 바늘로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어요. 저는 두 개로 하면 빠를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와, 푹푹 파이는 거 보이시나요? 이쯤에서 미리 말씀드립니다. 제가 만든 아이들은 여느 아이들과 체형이 조금 다릅니다. 고양이 눈은 붙이는 눈이었어요. 가위같이 단단한 걸로 꾹꾹 눌러주고 그 자리에 본드나 순간접착제 같은 걸로 눈을 붙이면 됩니다. 꾹, 꾹. 시바견의 눈은 이렇게 생겼어요. 다음은 양모를 덧대서 얼굴에 입체감을 줍니다. 처음이라 조심스럽게 조금씩 추가해주면서 쌓아 올렸습니다. 모자를 위에 씌울 거라서 얼룩무늬는 대강 자리 잡을 정도로만 찔러주었어요. 코랑 입까지 만들어주니까 고양이인 티가 나기 시작합니다. 양모 펠트도 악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되더라고요. 저는 모자와 얼굴의 경계면이 뚜렷했으면 해서 빨래 짜듯이 말아서 얹어줬습니다.
빙그르르. 귀처럼 얇은 것들은 종종 뒤집어줘야 스펀지와 한 몸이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합체시킬 땐 그냥 그 사이를 여러 번 찔러주니까 착 붙더라고요. 몸통이나 팔다리도 동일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참고로 양모 펠트를 하실 때는 꼭 손가락에 골무나 테이프라도 착용해주세요. 안 그러면 빨간 점들을 획득하실 수 있어요. 이제 합체해볼까요? 이어지는 부분은 약간 덜 만들어 놓거나 남은 실들을 덧대어주면 경계가 자연스러워집니다. 이 제품들은 다이소나 온라인 다이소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이건 비밀인데 초록창에 양모 펠트 혹은 니들 펠트라고만 검색해도 같은 제품을 훨씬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가 있더라고요. 현대사회에 토끼가 되고 싶은 고양이와 돼지가 되고 싶은 시바견이 있었답니다. 둘은 행복하게 잘 살았대요. 당신의 작품이 세상에 보여지는 그날까지.